뭔가 오늘 교양처럼 들어주시면 <laughs> 될 것 같은데, 제가 이제 UX 기획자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저는 블록체인에 대해서 잘 모르고 UX 기획자로서 이런 기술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고 싶다 이런 마음에 이제 스터디를 들어오게 됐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는 거에 대해서 이제 풀다 보니까 조금 더 블록체인 서비스를 진짜 비교하는 비중보다 약간 UX 기획은 이런 거 이렇게 뭐 이렇게 분석을 해요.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더 비중이 가가지고 약간 블록체인 지갑 서비스는 이제 간단한 예시? 약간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됐어요. 비중이. 그래서 좀 그 부분을 고려해 주시고 오늘은 약간 이런 식으로 서비스를 분석할 수 있구나. 약간 이렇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약간 스토리텔링처럼 좀 UX를 어떻게 쉽게 얘기해 드릴 수 있을까? 그리고 그거를 약간 블록체인 서비스를 예시로 들면 조금 더 재밌게 들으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서 오늘 풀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두 명의 사람이 이제 등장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블록체인 지갑 서비스를 기획하는 이제 김기획 씨와 이제 초보 사용자 김초보 씨 이렇게 두 사람이 나올 예정이고, 저는 완전 초보자이기 때문에 김초보가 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그 기획자이신 분들도 많지 않을까? 뭐 그런 쪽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서비스를 제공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일단 기획자나 서비스 제공자는 항상 이제 어떻게 하면 우리 서비스가 좋은 서비스 경험을 제공할 수 있을까? 어떻게 좋고 나쁨을, 경험의 좋고 나쁨 어떻게 진단하지? 이게 약간 고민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약간 UX를 어떻게 객관적으로 자가 진단을 해서 블록체인 지갑 서비스라고 하면은 그거를 어떻게 좀 더 사용성을 높이고 사용자에게 만족도를 어떻게 줄 수 있을까? 이런 거를 좀 제가 아는 얘기를 좀 풀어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들을 좀 딱딱할 수 있어가지고 이 초보 사용자를 예시를 통해서 알아볼 텐데요. 그래서 약간 저는 UX 분석이 좀 해체와 재조합 이렇게 모든 거에 좀 해당될 수 있는 얘기긴 하지만 해체와 재조합을 키워드로 좀 오늘 갈까 하고요. 그리고 간단하게 그냥 HCI와 UX 개념이 어떤 거고 그때 어떤 방법론들이 있다 이런 식으로 풀고 가고자 합니다.
일단 HCI 같은 경우는 이제 Human Computer Interaction 이렇게 해가지고 개인이랑 컴퓨터랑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UX는 좀 더 개인의 이제 포커스를 맞춰서 그 사람들이 어떤 경험을 하는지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때 좀 고객의 경험 여정을 따라가 보면 막 이제 제 얘기가 좀 나오는데 요즘 막 <laughs> 비트코인이다 NFT다 막 저도 이제 주변에 개발자분들도 많고 하니까 막 돈도 엄청 많이 벌었다 하고 뭐 뉴스에서는 엄청 얘기가 많고 되게 흥미로운 시장이다. 근데 어떻게 이걸 시작할 수 있을까? 이렇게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지갑이 먼저 필요하구나 그랬을 때 사람들은 이제 뭐 어떤 서비스가 제일 믿을만하고 어떤 서비스가 가장 유명하지? 근데 이제 가입을 하다 보면은 이제 막 용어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리고 막 컨텐츠가 어떤 건 되게 많이 있고 어떤 건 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느낌이 있고 이제 이런 게 굉장히 다양해서 UX적으로는 이런 게 다 하나하나가 지표가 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저는 이 부분을 해체라고 보고 이거를 좀 더 체계화하면은 좀 더 경험을 분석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게 이 부분이 약간 제 조합이다. 이렇게 저만의 언어를 좀 사용해 봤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을 이제 키워드를 통해서 이제 분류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고, 뭐 예를 들어서 저도 오늘 NFT 구매를 좀 하고 싶었는데 제가 또 바쁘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가지고 또 다 마감되고 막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오늘 또 NFT 구매에 실패했습니다. 네, 이제 이런 식으로 고객의 경험을 해체를 하면은 고객이 우리 서비스를 이렇게 경험하고 있구나 이런 식으로 UX 분석의 시작이 된다 이렇게 봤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면 좀 더 체계적으로 정량적으로 이 고객의 여정을 분석할 수 없을까 봤을 때 이런 toolkit들을 사용하면은 좀 더 서비스를 제대로 잘 분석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고객 여정맵이라는 toolkit이 있는데 이게 고객의 입장에서 좀 더 체계적으로 이제 경험을 분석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 제가 확대를 뭐 다양한 사례들이 있는데 제가 뭐 예시로 한번 간단하게 적어봤는데 아까 그 막 말로 뭐 풀어놨던 그것들을 이렇게 분류를 해서 해체를 시키고 이거를 이제 저희가 필요한 지표들로 재조합을 하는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근데 여기서 이제 이 toolkit들을 그대로 사용하는 거 말고 좀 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데 좀 더 체계적으로 정량화하기 위해서는 약간 사람들의 감정을 좀 지표화하는 점수화하면서 좀 서비스를 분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노력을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아까는 뭐 흥미롭네 이제 단계별로 그냥 말로 풀었던 거를 이렇게 좀 체계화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체계화를 했다고 해서 약간 아까 좀 감정을 지표화하려고 노력을 하긴 했지만 조금 더 아, 이거 너무 객관성이 없지 않나? 이렇게 <laughs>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UX를 공부하는 다양한 사람들도 약간 이거를 좀 더, 아, 좀 정량적인 지표, 좀 더 객관적인 기준을 갖고 싶다 이런 니즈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대표적인 사례가 이제 이런 어떤 학자가 이런 이제 UX는 이런 이제 피라미드를 가지고 있으면 이제 위에 거를 충족할수록 굉장히 좋은 서비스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게 약간 의미성, 감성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어려운 말이고 약간 실제로 서비스에 적용을 해봐야 조금 쉽긴 한데 약간 오늘은 간단하게 아, 이렇게 서비스를 분석할 수 있구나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이제 근데 이런 기준을 가졌다고 해서도 이제 이거를 좀 더 해체를 해봤지만 좀 더 정량화하고 나만의 방법으로 제조할 수 없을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예를 들면 스파이더 맵을 활용하면은 아까 그 UX 피라미드를 좀 더 점수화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저는 클립과 메타마스크를 이제 점수화를 하면 뭐 이런 식으로 될 수 있다. 이런 뭐 유용성에서는 메타마스크는 뭐 어떤 부분이 조금 부족했다. 그래서 유용성을 좀 점수를 낮게 줬다. 이런 식으로 좀 객관화하기 위해서 굉장히 UX 기획자들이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근데 여기서 또 이게 그 블록체인 서비스가 특히 그렇지만 그 진입 장벽이 높기 때문에 사용자의 숙련도나 이해도에 따라서 이 기준이 되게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스파이더 맵을 할 때 약간 초심자의 기준과 뭐 숙련도 있는 사용자의 기준이 굉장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약간 기획자가 어떤 타겟을 위해서 어떤 서비스를 만들고 싶은지 이런 방향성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뭐 스파이더 맵을 통해서 이 점수를 매기고 그러면 어떤 서비스는 83점인데 어떤 서비스는 뭐 70 몇 점이다 뭐 이래서 그러면 우리 서비스는 뭐 유용성을 더 높여야 되기 때문에 이런 기능을 넣어보자 약간 이런 식으로 최대한 객관화해서 기능을 추가하고 뭐 분석하고 뭐 그렇게 기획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약간 이런 UX 서비스 제공자로서는 약간 이런 정량적이고 정성적인 방법론이나 이론을 좀 알고 그래서 이거를 약간 저희 기획자의 필요성에 맞게 활용하고 그리고 좀 경험을 체계적으로 분석하면은 이제 서비스 제공자로서 우리 서비스의 UX를 좀 자가 진단할 수 있다. 그리고 이거를 통해서 약간 이런 초보자들의 경험을 증진시킬 수 있다. 이런 예시를 들고 싶었습니다. 네, 오늘 발표 마치겠습니다.